와, 이게 뭐죠? 귀여운 학용품 모음집인가요? 우선 먼저 할 것은 공책과 극세사 헝겊을 준비해주세요. 이런 모양의 스텐실을 만들어서 자를 때 이용할 거예요. 두 개를 합쳐서 테두리를 바느질해주고 뒤집어줄게요. 여기까지만 해도 대충 모양이 나오지 않나요? 이제 극세사 헝겊을 공책에 포장해주고 바느질한 조각들을 붙일게요. 귀, 손, 동그란 벨크로를 준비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검정색과 흰 폼지로 얼굴 부분들을 잘라주고 붙여주세요. 핑크색 천으로 커버를 만듭니다. 펜에 잉크 심지를 숨겨줄게요. 고무밴드로 고정해주세요. 고양이에게 선물해볼까요? 아니야, 내 거야. 내가 사용해야 한다고. 하하, 알았어. 잠깐 빌려줄게. 하지만 잃어버리지 않도록 돌려주세요. 정말 예쁜 공책 세트가 완성입니다. 다음 팁으로는 플라스틱 볼과 하얀색 페인트를 준비해주세요. 플라스틱 볼 안쪽을 칠해주고 페인트가 마르면 폼폼과 글루건을 준비할게요. 플라스틱 반쪽씩 폼폼으로 덮어주면 북실한 동그라미 두 개가 완성이네요. 보이죠? 다음은 펠트지로 얼굴 부분을 만들고 이런 식으로 볼에 붙여주세요. 귀여운 핑크색 귀도 붙이고 폼폼으로 만든 발을 붙여서 예쁜 양이 책상 위를 뛰놀 수 있게 해줍니다. 꼬리도 붙일게요. 정리함이 완성입니다. 열어서 학용품을 넣은 다음 뚜껑을 닫아줄게요. 유용하고 재밌는 정리함. 예! 이번 공예는 카드보드지와 얇은 마커를 준비해주세요. 따라합니다. 발 두 쪽과 고양이 아웃라인을 그릴게요. 잘라준 다음 밝은 색으로 칠할게요. 연필로 미리 디테일을 그려주면 정확하게 그릴 수 있고 색칠하기도 쉽답니다. 귀여운 발이 완성이네요. 이제 고양이 차례예요. 얼굴과 줄무늬를 그리고 색칠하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칼집을 내주고 발을 달아주세요. 딱풀로 붙여서 고정합니다. 야옹 야옹. 고양이 북마커를 사용해보세요. 이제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이번엔 베이지색 펠트지를 준비하고 반으로 접어서 테두리를 바느질해주세요. 공간을 살짝 남겨두고 솜으로 가득 채워준 다음 바느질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마킹하고 마킹한 곳에 비즈를 바느질 해주세요. 수채화와 아크릴 페인트 팔레트를 준비하고 바깥을 하얀색으로 칠해요. 다음은 폼지들을 이렇게 잘라준 다음 팔레트에 붙여줄게요. 큰 두 눈과 활짝 웃는 입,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만든 패드 두 개를 이런 식으로 고정하면 쿠키 and 페인트인가요? 음, 진짜 쿠키가 먹고 싶어집니다. 보통 클립은 너무 촌스러워 보여요. 펠트지를 준비해서 이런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테두리를 깔끔하게 바느질하고 또 공간을 조금 남겨둘게요. 클립을 넣고 잠궈주세요. 디테일을 더해주세요. 얼굴을 그리고 다른 것들도 꾸며주면 훨씬 예쁜 클립이 완성됐어요. 그렇죠? 몇 개 더 만들어 볼까요? 계속하게 되네요. 너무 재밌어요. 이런 클립만 있으면 공부가 지루할 일이 없을 거예요. 좋아요. 이번에는 다 마신 캔과 인조털을 준비하세요. 인조털을 이렇게 오려준 다음 원테두리를 바느질해주고 잡아당겨서 조여주세요. 안을 채워줄게요. 검정색과 조그만 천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고 작은 볼을 큰 볼에 달아주세요. 이제 흰 공에 눈을 달아줄게요. 하이라이팅을 해주고 코를 그려줄게요. 귀도 붙여주세요. 긴 줄도 몇 개 잘라서 캔을 감싸주고 머리와 꼬리를 달아주세요. 끝을 바느질해요. 글루건 심지를 네 개로 나눠주고 검정색으로 감싸줍니다. 베이스와 합쳐주고 위에 네모 모양으로 뚫어주세요. 옆면을 감싸줄게요. 두 개를 더 만들어주면 알아보실 수 있나요? We Bare Bears예요. 발음을 한번 빨리 해보세요. 책상 위에 놓고 여러분이 원하는 걸 넣어보세요. 깔끔해질 거예요. 이번에도 빈 캔과 커터칼을 준비하고 위를 잘라준 다음 아크릴 페인트를 준비해요. 흑백으로 칠해줄게요. 이렇게요. 큰 브러쉬를 사용하면 훨씬 쉬울 거랍니다. 눈과 부리, 작은 발을 그려서 펭귄을 만들고 페인트가 마르면 학용품을 넣어보세요. 공간이 정말 넓답니다. 또한 펭귄을 볼 때마다 여러분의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이 공책 커버는 심심해 보여요. 무언가를 꼭 해줘야겠네요. 색깔 카드보드지를 준비해주고 공책을 감싸는데 끝은 열어둘게요. 이렇게 그리고 반원도 몇 개 더해줄게요. 이제 다 잘라줍니다. 끝은 감싸서 꽉 맞게 해준 다음 이런 모양의 디테일을 다른 카드보드지에 그려주세요. 이것도 자를게요. 공책 커버에 붙여요. 얼굴에도 디테일을 더해준 다음 다 같이 조립할게요. 혀, 코, 눈, 커버가 진짜 같아서 강아지 소리가 벌써 들려요. 보석으로 꾸며주세요. 이제 완성! 훨씬 낫네요. 이 정도의 공책이 있어야 필기할 맛도 나는 거죠. 이번에는 지우개가 필요합니다. 조심스럽게 지우개 반쪽을 커버해주세요. 이번에는 메이크업 스펀지를 준비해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다 같이 붙여주세요. 귀와 발, 그리고 귀여운 뱃살도요. 코와 눈은 펜으로 그려줄게요. 귀엽게 해주세요. 꼬리도 잊으면 안 되겠죠. 이제 지우개를 안고 있는 토끼가 완성되었어요. 지우개는 계속 사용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쉬는 시간에 토끼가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좋아요. 이번엔 폼지와 오래된 스펀지를 준비하고 폼지로 스펀지를 이렇게 감쌀게요. 두 개를 만들고 겉이 둥근 흰 종이를 여러 개 준비해서 엮어주세요. 스펀지 사이에 붙여주고 끈을 위에 달아줄게요. 폼지 조각 몇 개를 오려준 다음 이렇게 행성처럼 만들어주세요. 눈과 입을 그리고 밝은 별로 꾸며주세요. 저 세상에서 온 공책이네요. 간편하고 스트레스 풀리고 귀엽죠? 이번엔 뚜껑이 있는 플라스틱 통과 페인트 팔레트에 갈색과 자주색을 짜주세요. 컵을 칠해주고 뚜껑은 하얗게 칠해요. 부드러운 모델링 클레이를 길게 만들어주고 소용돌이 모양을 만들어서 붙일게요. 화려한 sprinkle을 위에 뿌리고 빨대를 더해주세요. 매직으로 귀여운 얼굴을 그려주고 페인트로 강조해주세요. 다 마르면 연필깎이 쓰레기통으로 아주 완벽할 거예요.
뚜껑만 닫으면 전혀 지저분해 보이지 않죠. 정말 마법 같아요. 이번에는 폴더와 반짝이 폼지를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디테일을 만들어주고 자석을 준비해서 붙여줘요. 폼지를 폴더에 붙여주고 위에 디테일을 붙여줍니다. 이제 남은 건 자석이 붙은 끝만 고정해주면 돼요. 음, 어디다 뒀더라? 어, 여기 있네요. 라쿤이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쑥스러움을 많이 타서 늘 눈을 가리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레고 세트에서 바퀴를 빼주고 나무 막대와 바구니를 준비해요. 나무에 바퀴를 껴주고 글루건으로 고정해요. 빨대에 한쪽을 잘라서 나무에 고정하고 바퀴는 바구니에 붙일게요. 폼지로 이렇게 잘라주고 얼굴을 그린 다음 바구니에 붙여요. 귀엽고 만들기 쉬운 정리함이 완성됐네요. 이제 정리함끼리 레이싱을 해볼까요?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저희의 귀여운 라이프 hack 어떠셨어요? 어떤 걸 만들어 보고 싶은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좋아요 누르는 것 잊지 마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 Troom Troom 셀렉트 채널에 유용한 영상이 많으니까 알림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